야, 여기 대나무 사이에 서 있는 이 나무는 뭐죠? 예?
저 편백 아닙니다. 삼나무, 삼나무.
삼나무.
삼나무. 이거 일본 가면 전부 산에 삼나무.
삼나무, 삼나무. 일본에서 배 만든다는 나무잖아, 이게. 삼나무.
이거 가지고 배를
예. 이게 삼나무가 있고 사나무가 있고 오나무가 있죠. 안 그렇습니까?
맞죠?
어떤 게 있다고? 이게 굉장히 돈이 됐어요. 옛날에는 고대에, 옛날에 페니키아 상인들이 이 삼나무를 무역을 많이 했죠. 돈 많이 벌었죠. 그때 뭐 배가 귀했으니까 이걸로 배를 만들었어요.
돈 됐다 그러니까 지금 막 나무 막.
아니야, 이게.
아, 그래서 이게 단단하고. 임진한테 많이 건너온 거 아니에요?
네. 이게 배 만들기 딱입니다, 이게.
일본 놈들이. 그래서 제가 빨리 큰 다음에 소나무보다.
예. 예.
문제가 있어요. 이거? 소나무한테 그렇지. 잘라.